그러면은 나도 천체헬 한번 돌아볼까? 천체헬 얼마나 드랍률 올랐는지. 바이스. 중력의 바이스 나오면은 걔한테 에픽빔 뜨면 무조건 기능빔 준다는데. 그리고 균열 반응석. 균열 반응석은 아무래도 탐지석 상자 때문에 <laughs> 그런 건지 가격이 유지가 되네요. 다행이네. 와, 근데 이것도 혐사꾼 어느 정도 생각해서 패치한 거 아니야? 원래 이달의 아이템에 균열 반응석 상, 그 탐지석 상자가 나올 줄 몰랐거든요. 힌트로 그거는 공개 안 해가지고. 근데 그게 안 나왔으면 반응석 가격도 엄청나게 올랐을 거예요. 십팔만 원, 막 십구만 원 이렇게 올랐을 텐데, 강정호 디렉터님이 시세 내 고정시켜주려고 봉인된 자물쇠에 은근슬쩍 다 넣어놓은 거 봐. 크, 진짜 대박이네. 수라도 엄청 좋아요. 바이스 안 나오네. 아직 얼마 안 돌리긴 했는데. 탐지석 백 개 써서 바이스 두 번 봤다고요? 아, 진짜요? 등장확률이 좀 낮나 보네. 와, 갈랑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캐나다에서 또 던파 방송을 봐주시다니. 오, 오, 뭐야! 말하자마자 나왔어. 오, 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즉, 즉사기도 쓰는 건가? 오우, 와, 개멋있네. 맵도 바뀌네. 와, 지린다. 반물질입자. 오. 아, 반물질입자가 하늘의 염원 같은 아이콘이네. 지금 바이스 한 번 봤어요, 한 번. 오, 오, 바이스 나왔네. 오. 이렇게 천, 천체 균열에서 중력의 바이스라는 보스를 잡으면 반물질입자가 나오기도 해요. 네, 오늘 저녁에도 방송하죠. 어? 아, 천공 광고. 에바네. 에, 피강률은 그대로예요, 그대로. 커스드 펄렌스. 아우, 마창추. 버퍼 캐릭은 그냥 무조건 버퍼라고 생각하는 게. 우와! 창천! 창천의 들고개 뭉게구름. 오, 씨.
의지만을 생각하라.
벨트. 나 벨트 있나? 제발! 아!
뭐, 안 돼!
돈은 그냥 떠요. 적정 레벨 던전만 돌면 떠요. 밥 먹고 오라고요? 감사합니다. 밥 먹을게요. 방송 끝나고. 오! 나이스! Come on! 오! 오! 빛나는! 오! 빛나는 천공의 조각 나왔어. 와, 씨. 지리네. 이거 계기 천공의 조각이잖아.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빛나는 천공의 조각. 와, 대박이네. 부퍼 상향이에요? 부퍼는 상향할 필요가 없는데. 부퍼 좋아요. 오, 탐지석 상자? 아, 지옥구슬이네. 나쁘지 않지, 그래도. 히트맨 창천 괜찮죠? 아, 만유의 생명 세트가 아니라 만물의 평안. 평안하네. 음, 피로회복, 비약. 일자리 이거는 어차피 지금 먹어봤자 천체균열 못 가거든요? 천체균열 아니면은 바이스 안 나오니까 그거 제외하고, 지피로도에, 아니, 지피로도 플러스 삼십짜리, 연금술사 영역 삼십짜리, 그리고 세라 삼십, 플러스 점검비약 삼십, 플러스 토큰비약 사십. 이렇게 먹고 풀로 다 돌았는데 바이스 총 세 번 봤네요. 세 번. 세 번 보고 빛나는 천공의 조각 열 개. 그거 말고 특수 반물질 입자는 하나도 안 나왔네. 기둥빔은 바이스한테 안 먹었고 그냥 서큐버스한테 창천 벨트 하나, 그리고 천공 광검 하나. 그냥 에픽빔은 이거 쓰레기 두 개. 이거는 저한테 있는 부위. 이렇게 봤네요. 바이스 세 번. 확실히 바이스 나오면 엄청 떨리고 그런 맛 있어가지고 재밌네.